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공기정화 식물이면서 식물 잎들이 꽃처럼 예쁘고 특이하고 그래서 좀 키우게 됐던 아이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거 이름이 아글라오네마, 또 핑크 지리홍, 또 하이브리드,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종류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스노우 사파이어도 있고 엔젤도 있고 몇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제일 색감이 예쁜 아이로 저번에 데려왔었는데 이렇게 작아도 가격이 좀 고가예요. 6,900원. 요거를 이제 대품으로 잘 키우다 보면 자구도 생기면서 그럴 것 같아서 한 포트 하나, 한 자구 붙어 있는 걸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잘 키워야 돼서 <laughs> 좀 알아봤는데요. 이 아이는 반음지 식물이면서 직사광선을 피하고요. 적정 온도는 21에서 25도가 좋고요. 고온 다습한 환경을 아주 좋아한다고 해요. 뿌리는 건조하게 키우고 잎은 다습하게 유지하면서 키워야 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데려온 지 6주 되었는데요. 그동안 저는 물을 어제 줬고 해서 3번 줬어요. 3번. 6주 동안 좀 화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좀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 물마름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주기는 흙, 위에 흙 표면이 말랐을 때 손가락 두 마디 정도를 이렇게 꾹 이렇게 눌러봐서 확인해보고 물기가 안 묻어나오면 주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들어봐서 가볍고 흙이 다 마른 것 같고 잎이 약간 힘없는 듯 할 때 듬뿍 저면관수로 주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우리 집에 와서 이렇게 새순이 자라서 이렇게 컸는데 지금은 또 얼음땡 하는데 조만간에 환경이 잘 맞으면 또 새순도 나오고 잘 크지 않을까요? 그래서 물주기를 정말 잘 하면은 얘는 햇빛이 잘 안 들어도 이렇게 색감도 예쁘면서 잘 견뎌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형광 스파트필름인데 정말 물을 몇 번 굶겨서 너무 힘겨워했었던 아이인데 지금은 이렇게 새순도 나오면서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말렸던 게 이렇게 서서히 펴지면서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하나 작은 자구도 있는데 아무튼 잘 큽니다. 몇 번씩 물을 굶겨서 좀 힘겨웠던 아이인데 잎이 참 연한 색깔이면서 예뻐서 데려왔던 아이 엄청 이제 잘 큽니다. 그래서 큰 화분에 좀 옮겨 심을까 생각만 하고 아직 실천을 안 하고 있는데요. 여기 작은 자구도 이렇게 있어서 좀 좁은 듯 하여서 좀 나중에 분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나비란 얻어왔던 거 요것도 물을 어제 듬뿍 저면관수로 줬어요. 요렇게 흙이 마른 듯 하고 물기가 없는 듯 할 때마다 듬뿍 주는데 또 이게 물이 고프면 선명하지가 않고요. 색감이 좀 흐릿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보니까 자구들이 엄청 많이 매달려 있어서 이렇게 제법 많이 컸어요. 대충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요. 이렇게 많이 엄청나죠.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자구들들 많이 내놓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는 아직 안 줬어요. 심어준 지 얼마 안 돼서 흙이 아직 영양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꽃대도 잘 올려주고 해서 아직은 안 주고요. 나중에 좀 고갈된 듯 할 때 알갱이 영양제 좀 주려고 합니다. 너무 영양제도 과하게 주면 탈이 날 수 있어서 이렇게 꽃대가 곳곳에서 올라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새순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잎이 넓고 건강하여서 좋습니다. 햇빛을 확실히 많이 보는 장소에 있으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요것만 보여드리면 좀 그렇고, 요거 여기 스파트필름도 정말 몇 년째 키우고 있는데 그때 물 수경재배로 키워서 엄청 힘겨워했었는데 새순도 나와주면서 이렇게 얘도 새순 나오죠. 몸살 엄청 앓다가 흙에다 심어주고 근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 자구도 밑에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좀 나중에 꼼꼼히 좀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꽃처럼 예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